Hi, Awakening Designer T V. Subscribe and like. Don't forget. Love you guys.
초급 깨어남의 연극과정, 낡은에고 털기 트리거 발동. 이 내용은 지난 이십 년 동안 겪었거나 체험했던 내용에 근거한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 채널의 댓글로 여러 번 이야기해 주셨던 애실리온님과 카오스랩님과 그동안 대화했던 것을 느꼈던 내용을 올려봅니다. 대부분이 애실리온님이 대화 등이 많았습니다. 본론부터 말하자면 깨어남의 영적 전문가라고 자부하는 에고의 측면이 드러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냥 훨씬 우아하게 부드럽게 깨어나갈 수 있지만 일부 다른 분의 경우는 유난히 야단법석이 많습니다. 깨어남에서 학습했던 것, 체험했던 것, 공부 배웠던 모든 것에 대해서 자타 검증하려고 합니다. 일부 영성인 수행자 등이 정신세계에 진입하게 되면 어떤 증상들이 발현됩니다. 영성계 진입을 하면서 도가 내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입으로 나오는 도가 되는 경우입니다. 앞서간 마스터들의 가르침을 배우고 실천적 수행도 하고 마음 공부, 명상 수행, 호흡 명상, 위빠사나 마음 챙김 명상, 다양한 수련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작용은 아니지만 입이 가벼워지는 것입니다. 서유기 손오공 이야기에서 조사가 손오공에게 꾸짖듯 입을 열면 신기가 흩어지고 말을 하면 시시비비가 생긴다 라고 말하였지요. 좀 더 단수가 높은 도반 세계에서는 스승에게 입문한 제자들이 서로 그날 체험을 자랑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는 마가 와서 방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을 털지 못하게 하죠. 그러나 조금 지나고 의식이 바뀌면 도반들이 그런 얘기 여간해서 안 합니다. 영성계 진입하고 어느 정도 영적인 공부를 하고 나서 내적으로 말을 토해내고 싶은 욕구가 솟구칩니다. 그래서 여러 커뮤니티에서 자기와 조건이 맞다고 생각되면 자기가 이제까지 습득했던 정답이라고 생각되는 내용들을 스피커처럼 토해내는 것입니다. 좀 더 교양 있고 이야기 주제가 고상한 채널에서는 이야기를 하지 못하고 자기 조건에 맞는다고 생각되는 타인과 시시비비를 텁니다. 예전에는 카페나 사이트 활동이 많지만 요즘은 유튜브 활동이 늘어났기 때문에 유튜브 상에서 많은 영성 수행 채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확신하는 지식을 타인에게 드러내고 자기 주장을 강조하기 시작됩니다. 자기 주장이 강하고 내적으로 밖으로 알고 있는 사실을 토해내고 싶은 욕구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약간 착각을 하는 게 자신이 보고 느끼고 배운 게 타인보다 더 우월하다는 생각 착각에 빠집니다. 예를 들어 상징을 묘사하자면 우물에 물을 퍼내는 과정이 매우 깁니다. 한 바가지, 두 바가지, 세 바가지 많은 물을 퍼냅니다. 이 퍼내는 작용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입니다. 그런데 다른 타인은 어쩌면 우물이 아니라 우물보다 물이 많은 저수지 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가 느끼는 상대방의 대화 내용이 너무 이십 년, 십사 년 전 커뮤니티에서 겪었던 패턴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제가 느끼는 것은 지식이라는 측면보다 지식보다 어떤 흐름을 감지합니다. 알지 못할 것 같은 내적 깊은 곳에 소홀히 느끼는 그것입니다. 문제는 대부분 영적 세계에 발을 들여놓은 지 얼마 안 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옳다고 믿는 지식들을 쏟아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식이라기보다 나중에 확인하면 꾸중물이라는 것을 몇 년 후에 알게 될 것입니다. 지식이라는 우물을 퍼내는 게 아니라 후에 이것은 자신 내면에 있는 잔존물 에고가 드러나는 것으로 에고를 터는 트리거로 작동합니다. 이러한 것을 즐기고 반복하면 깨어남의 사 단계 중에 이 단계 아이고 국면에 접어들어 된통당하게 됩니다. 마치 우물을 매일 퍼내면서 그것을 길다란 실처럼 만들어서 회로를 만드는 과정과 유사합니다. 블럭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도로 인도에 블럭이 반듯하게 맞추는 일이 되죠. 그런데 진리를 말하고 있다고 착각하지만 본인 자신의 에고가 드러나서 그 에고가 태풍 속에 털리는 과정에 돌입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커뮤니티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태우고 소모하고 낭비하게 됩니다. 그것은 에고의 털림으로 트리거가 작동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이 털리게 됩니다. 안 털리고 우아하게 깨어나도 되는 것을 굳이 어렵게 털리면서 개고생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모든 것을 털리게 되고 풍요의 흐름도 깨지게 됩니다. 삶의 전반적인 에너지 흐름이 막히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것이 태풍에 휩쓸려 해체됩니다. 그런데 본인들만 문제가 아니고 다른 주변 사람까지 끌어들여서 주변의 태풍의 여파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런 것이 위험한 것입니다. 이것은 신체적인 문제와 정신적인 문제, 감정적인 문제, 물질적인 문제들을 야기하면서 부셔집니다. 그리고 매사 마음이 불편하고 어렵고 에고의 마음이 많이 드러납니다. 마치 아이가 떼쓰고 칭얼대는 것처럼 많은 요소를 만들어냅니다. 보통 우리가 영성인이 다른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노출을 안 하고 자제하는 경우는 일반인을 상대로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을 아예 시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떠들어도 그들이 깨어있지 않으면 무슨 말을 해도 소귀의 경읽기가 되는 것입니다. 수행계에서 작은 것들에 떠들지 않고 가장 큰 부분 디딤돌이 되어야 하는 대목에서만 토론이 오고 갑니다. 그리고 보통 수행계에서 일선정, 사선정 체험에 대해서 이렇다, 자기가 맞다, 아니다 비판 토론하는 경우는 매우 일시적이고 일부분입니다. 그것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인데 그 외는 다른 주제들은 아예 비판 토론 같은 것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은 정상적인 것이고 수행을 조심해야 하기 때문에 체험과 마스터들의 가르침이 정확한가 정도인가를 살펴보는 예입니다. 그 외에 수많은 이야기들 떠드는 것들은 수다가 되고 도가 도가 아니라 수다가 되고 꾸중물이 되고 나중에 에너지 소모와 깨달음과 내적길에 매우 느리게 더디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은 이 단계 패턴이 십 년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불필요한 것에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좀 더 우아하게 깨어나야 하는데 험악하게 깨어난다는 것입니다. 매일 같이 토해내는 말들은 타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 토해내는 것일 뿐입니다. 그것은 어쩌면 아주 작은 방편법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털리는 그런 증상 말이죠.
결국은 교훈은 남을 가르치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 에고를 찌꺼기까지 털리게 만드는 작용을 아주 나중에서야 깨닫게 됩니다. 세상 좀 더 긍정적인 방식으로 우아하게 깨어가는 것이 이득입니다. 저는 남들이 제가 겪어왔던 고통을 남들은 체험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측은지심 마음이 듭니다. 수행자 타입이라서 우리는 일반인보다 엄청난 고통을 수반합니다. 좀 더 우아하게 깨어나는 법을 추천합니다. 침묵과 고요와 명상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마스터들의 가르침과 메시지들을 잘 살피고 지식이 되고 양식이 되고 지혜가 될 것입니다. 지식은 땅에서 나온 것이고 지혜는 하늘에서 열리는 것입니다. 깨달음 디자이너가 느끼는 것은 공감이 되는 요소가 아닙니다. 타인과 짝짝꿍이 맞아야 통하는 것입니다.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예를 들어 대화록에서, 풍요 문제에서 적게 벌라고 말하는 것이나 어디서부터 말을 해드려야 할지 대략 난감합니다. 우리가 이십 년 넘게 이런 길을 걸어왔는데 이런 것을 모르겠습니까? 사람마다 회로 자체가 다르고 진행 과정이 다른데 어떤 게 타인 회로를 똑같이 맞추려 하는지는 답답해서 하는 말입니다. 성적인 언급도 문제가 있습니다. 성 자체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성적 요구를 해소하는 것은 정상적인 방법으로 해소하는 것은 문제가 안 되는데요. 문제는 문단의 자막으로 올려듭니다. 이런 말을 꼭 자주 해야 할까요? 저는 좀 가벼운 충격입니다. 제가 보는 성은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또한 이 지옥 서버에 대해서 자주 언급하고 계시는데 이유는 압니다. 그러나 어찌 계속 이 주제로만 타령을 하시겠습니까?
Hi, nice to meet you. I'm Awakening Designer T V.